이게 떨어져도, 예, 휘어도. 예. 안녕하세요, 공대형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데코빠루, 그 마루 데코라고도 하는데, 아, 일본 제품이고요. 일본산인데 요즘 뭐 예전부터 계속 잘 나가던 거, 이게 이제 마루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세요. 뭐 일반 마루 잘 모르 하시는데 잘 모르신 분들은 이제 뭐 일반 그 빠루 같은 걸로도 해체 작업 하시고 까시고 하시는데, 이거 예전부터 뭐 꾸준히 판매량이 좋은 제품입니다. 이게 모쿠바 거라고, 모쿠바 데코빠루입니다. 이게 지금 일자, 일자로 돼 있는데 여기가 이제 곡선으로, 곡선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 사이즈는 지금 이게 삼백짜리, 그리고 이백이십짜리 하고 일자 곡선 똑같이 나오는 거 있고요. 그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뭐 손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전에 보면 지금은 기계로 많이 하시거든요. 뭐 한마드릴 뭐 연결해서 하시는 분들은 예전부터 있었고, 그 다음 이제 좀 규모가 크고 그러면은 이제 기계, 마루 데코 까는 기계가 있어요. 마루를 다 드러낼 때는 그게 제일 좋죠. 소음도 적고 빨리 할 수 있으니까는 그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이제 뭐 손으로 하실 때 구석 같은 데나 또 잘라낼 때 지금 상당히 날카롭기 때문에 구석 같은 데 이제 제거할 때는 많이 사용하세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전, 전정철인가요? 전정철. 전정철에 제일 많이 나가는 아로스, 아로스 가위. 이것도 역시나 일산이고요. 어, 전정하시는 분들 혹시 뭐, 어, 농사 짓거나 농업 쪽에 계시는 분들, 뭐 과선하시는 분들, 어, 제일 제가 여지껏 본 것 중에는 제일 좋아요. 날도 따로 별도로 판매가 되고, 그리고 성능은 뭐 최고고요. 다른 거 국산도 있는데 확실히 근데 다르더라고요. 이 철 같은 것도 다르고 뭔가 달라요. 확실히. 한 번도 안 써보셨으면은 써보시기 바래요. 이게 어느 제주도에서는 제일 많이 팔리는 거예요. 제주도에서는 이것만 찾으세요. 뭐 감귤 농장 같은 데 가시면은 다 이 제품. 전정은 무조건 이 제품. 딱 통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딱 이 사이즈 이 제품. 네. 다른 거 안 쓰세요.
제가 제품명을 말씀드릴게요. 이 아로스 이백십 디엑스라는 제품인데 확실히 좋으니까 꼭 한번 써보시고요. 날 기장이 백오십 정도 되고 무게는 백삼십오 그램. 네, 뭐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편하고 또 이 그립감, 여기 또 그립감이 좋아요. 그립감이 또 미끄러지지 않게 뒤에 홈이 있기 때문에 예, 그립감이 더 좋고 꼭 한번 써보시고요. 그리고 재미난 거, 재미난 거 갖고 왔습니다. 제가 어디 있어? 짜잔, 재미난 거. 어, 이게 좀 있었는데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쓰셔도 되고, 예. 뭐 목, 목공 하시는 분들 많이 사용하시고요. 이게 이제 손에는 묻진 않아요. 예. 손에는 절대 묻지 않아요. 근데 이 전체가 연필이에요. 연필로 돼 있어가지고서 뭐 흑연, 흑연은 아니죠. 묻지가 않으니까 흑연은 아닌데 이 연필 같은 거랑 돼 있어서 뭐 원하신 만큼 잘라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게 떨어져도, 예, 휘어도, 예. 어? 너무 휘었나 본데? 어? 아씨, 썸네일 나왔다 또. 아, 이거 원래 안 휘는데, 어? 조금 된 건가? <laughs> 어, 아씨, 구독자분에게 드리려고 했는데 하나 또, 아씨, 하나 갔네. 아, 죄송해요. 아무튼 다시 다른 걸로, 예, 적당히 휘울게요. 예, 휘어도 뭐 이상 없는 거고요. 그리고 뭐 떨어져도 이상 없고, 그리고 글씨 잘 써지고, 예, 글씨 잘 써지기 때문에 이런 것, 이런 제품도 있다, 어, 예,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서, 예, 제가 좀 인터넷 찾아봤는데 네이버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다른 데서 판매가 안 되고, 그리고 한 분이 또 판매하시고 계시더라고. 이게 흔한 건 아니에요. 흔했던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두 개는 구독자분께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하나 아깝네요. 세 개 같이 넣어드리면 싫어하시겠죠? 그냥 저희 딸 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혹시 필요하시면 제가 보낼 의향은 있는데 그래도 받았을 때 기분이 안 좋으니까 제가 딸한테 양보를 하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소개하고 싶은 거 소개해 드렸고요. 어, 뭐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제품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